자, 오늘은 오랜만에 어, 업자 마진 파헤치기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 샛별 베이비님께서 글을 올려주셨어. 동네 업체에서 삼백십만 원짜리 컴퓨터 구입하려고 하는데 평가 좀 부탁드립니다. 자, 많이 할인된 금액이라고 일단 업체에서 이야기를 했고, 어, 부품이나 이런 거 판단 좀 해주시고, 판매자가 조립되어 있는 거 판매한다고 합니다. 조립비 칠만 원 감안해서 부탁드리고, 판매자 말로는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이라고 하네요. 어, 삼백십만 원짜리 컴퓨터를 동네에서 구입한다? 그러면 저는 일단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어, 원체 이제 동네에서 덤탱이 씌우는 업체가, 어, 어, 많아서 제가 본 거 최대는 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까지, 어, 업자 마진을 붙여서 파는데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일단 걱정이 많이 됩니다. 자, 사양을 보면은, 어, 라이젠 세븐 구팔구공 엑스 쓰리디, 어, 게임하기 굉장히 좋은 최신 씨피유고, 그 다음에 쿨러가 어, 뭐 쌍철봉 쿨러가 들어갔어요. 어, 듀얼 타워가 들어간 것 같아. 자, 그리고 본체 쿨러가 들어갔고, 메인보드는, 어, 비 팔오공 엠, 어, 와이파이 모델. 자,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가 중요하죠. 그래픽카드는 rtx 오공칠공 티아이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이 테라, 케이스는, 어, 알엑스 사백, 그 다음에 파워는 어, 마이크로닉스 팔백오십짜리, 어, 무려 십칠만 이천 원짜리 <laughs> 파워가 들어갔고, 어, 조립비 칠만 원에서 견적이, 어, 다나와 샵 견적 기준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근데 샵 다나와 견적은 굉장히 거품이 많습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 거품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어, 알아두시고, 어, 어쨌든 샵 다나와 견적은 별로 믿을 게 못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부품 하나하나, 어, 다나와에서 최저가 가격을 뽑아 봤습니다. 뽑아 보니까, 어, 약간 좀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총 부품 가격이 삼백십육만 칠천구백삼십 원, 대략적으로 삼백십칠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업자가 아까 그 컴퓨터를 삼백십만 원에 판매한다고 했으니까, 어, 생각보다 뭐 굉장히, 어, 비싼 건 아니죠. 그리고 실제로 업자가 이 부품 가격보다는 저렴하게 물건을 가져오기도, 가져오기는 하지만, 어쨌든 다나와 최저가 합계보다 적게 파는 업자는 지금까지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저렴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아, 왜 이렇게 저렴하게 파냐? 판매자가 이제 조립되어 있는 거를 판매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미 컴퓨터가 완성돼 있다는 거는 이거 누가, 어, 구입하려고 하다가 구입 취소가 돼가지고 뭐 계약금 일부 받아서 자기가 이미, 어, 한번 남겨먹은 게 있고 다시 되팔려고 해서, 어, 좀 저렴하게 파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하나 들고, 이거는 또 막 진짜 가정인데, 뭐 진짜 설마 이거 진짜 가정인데 뭐 그러진 않겠지만 혹시 여기에 중고 부품이 들어가 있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너무 싸게 <laughs> 파는 거 보면은 약간 찜찜한 마음이 드는 게, 어, 제 성격입니다. 어, 물론 정직한 판매자분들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 있겠죠. 어, 진짜 뭐, 어, 자기가 싸게 사서 조립비 칠만 원만 받고 판매하실 수도, 어, 있는 거죠. 어쨌든 이 가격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어, 저렴한 가격인 건 확실해요. 너무 저렴하니까 의심이 드는 거지, 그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정도 사양을 특가 컴퓨터로 구입했을 때는 얼마가 드느냐? 어, 여러분들 얼마 드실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은 특가 시즌이 완전 특가 시즌은 아니죠. 유월 달에 알리에서 있었던, 어, 특가 컴퓨터가 끝나고 지금은 완전 특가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어, 특가 수준으로 요 정도 컴퓨터를 맞추면, 어, 대략적으로 한 이백사십구만 원, 어, 이백오십만 원 정도에 맞출 수가 있어요. 세부 사양을 자세히 보면 씨피유는 구팔공공 엑스 쓰리디, 메인보드는 비팔오공엠, 어, 와이파이 모델은 아니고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아까 그 모델은 이 테라짜리였죠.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tx5070ti 십육 기가 똑같고, 그 다음에 케이스가 좀 저렴한 게 들어갔고, 파워가 똑같은 팔백오십짜리 파워인데 역시 마이크로닉스가 아니고 쿨러 마스터 제품이 들어갔고, 쿨러는, 어, 똑같이 듀얼 타워가 들어갔어요. 어, 이거는 아이씨 천구백이고 아까 그 모델은 아이씨 천구백이십인 거 보니까, 어, 별 차이 없는, 어, 제품인 것 같아요. 살짝 옵션만 뭐 엘이디나 뭐 이런 부분만 바뀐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특가 컴퓨터는 뭐 방문 출장 일 년 에이에스 지원되고. 자, 여러분 같으면 그러면, 어, 어떤 걸 구입하시겠어요? 삼백십만 원짜리 동네 컴퓨터를 구입하시겠어요? 이백오십만 원짜리 특가 컴퓨터를 구입하시겠어요? 어, 삼백십만 원짜리가 좀 장점이 아무래도 좀 케이스도 예쁘고 부품이 뭐 좀 더 좋은 게 들어갔고 메인보드에 와이파이가 있다, 뭐 요런, 어, 장점이 있겠죠. 특히 제가 봤을 때는 케이스가 예쁜 게 조금 큰 것 같아요. 케이스랑 쿨러가, 어, 예쁜 게 들어갔으니까. ssd 일 테라가 십만 원이라고 하면은 그럼 가격 차이가 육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자, 그럼 오십만 원 더 주고 좀 예쁜 컴퓨터를 사느냐, 아니면 오십만 원 아끼고 특가 컴퓨터를 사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고사양 컴퓨터에 와이파이 메인보드를 쓰는 거를 그렇게 썩 추천하진 않아요. 어, 고사양 컴퓨터일수록, 어, 유선 인터넷을 사용해서 최대한 속도를 끌어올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와이파이는 delay가 있을 수밖에 없, 없죠. 그래서 이 와이파이 모델은 개인적으로, 어, 메인보드 가성비가 썩 그렇게 좋지 않다. 그래서 자, 그래서 실제로, 어, 비싼 컴퓨터, 어, 와이파이 메인보드를 구입했지만, 어, 대부분 유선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무리 컴퓨터가 좋아도 이 와이파이의 한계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노트북이 있잖아. 노트북은 전부 다 와이파이가 기본 장착되어 있는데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해도 와이파이로 연결했을 때랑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랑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컴퓨터 구입하실 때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제가 유튜브 게시판에 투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십만 원 동네 컴퓨터와 이백오십만 원 특가 컴퓨터. 자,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어, 나는 비싼 부품, 어, 좀 더 예쁜, 어, 동네 컴퓨터를 구입하겠다. 이것도 뭐 업자마진 많이 들어간 건 아니니까 충분히 구입할 만하죠. 자, 나는 오십만 원 더 아끼고 가성비 좋은 특가 컴퓨터를 구입하겠다. 자, 그러면 이 번을 선택해 주시고요. 어, 이번 거는 업자 마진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어, 좀 우열을 가리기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난번 영상, 자, 오칠구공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삼공칠공이 들어간 팔십만 원 당근 컴퓨터에 대한, 어, 영상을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어, 이거는, 어, 중고 팔십만 원짜리 당근 컴퓨터를 구입하시겠다는 비율이 십팔 퍼센트, 어, 나는 칠오공공 에프와 알티엑스 오공육공 구십이만 원짜리 특가 컴퓨터를 구입하시겠다. 이게 더 좋다고 하시는 분은 팔십이 퍼센트, 팔 대 이 정도로 꽤 차이가 많이 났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율이 한 육 대 사에서 칠 대 삼 정도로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 구십이만 원짜리 특가 컴퓨터가 압도적으로, 어, 많은 선택을 받았네요. 투표는 사백칠십칠 명이 해주셨고, 어, 굉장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언제든 컴퓨터 관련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나, 어, 영상 아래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Thank you very much.